안녕하세요. 자, 언제나 이로운 보장을 전해드리는 친절한 보험씨입니다. 자, 오늘은 친절한 보험씨가 준비한 플랜은 바로 이 치매보험이 되겠습니다. 치매보험 중에서도 초기 치매 보장을 집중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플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친절한보험씨가 준비한 초기 치매 플랜 우리 함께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친절한보험씨가 준비한 초기 치매 플랜 우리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자, 먼저 우리가 이 초기 치매보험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확인을 하고 가야겠네요. 자, 일단 초기 치매보험이 필요한 이유는 첫 번째, 간병과 돌봄 비용을 부담을 관련해서 해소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모든 질병도 마찬가지지만 이 초기에 대응을 잘 하셔야겠죠. 초기에 집중적인 발견과 치료를 통해서 이 질병의 진행 속도를 좀 늦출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치매 역시도 초기에 발견해서 우리가 잘 치료한다면 어떤 효과를 좀 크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초기에 어떤 들어가는 비용이나 이런 부분들을 진단비를 통해서 우리가 보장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 자, 두 번째는 이 초기 치매 진단비를 통해서 가족의 경제적, 정서적 부담을 좀 줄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래도 이제 진단비가 있으면 돌봄 서비스라든가 간병인 등 경제적 스트레스가 좀 줄어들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암내심장도 중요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이 치매에 관련해서 보장도 우리가 결코 간과할 수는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이제 고령화 시대로 접어들었죠. 고령화로 인한 치매 위험이 리스크는 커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평균 수명이 좀 늘어나다 보니까. 그래서 기대 수명이 점점 길어지면서 아무래도 치매를 포함한 이런 오래 살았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질병들에 대한 대비가 우리가 좀 현실적으로 좀 필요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치매 영역은 국가 지원만으로는 아무래도 부족할 수 있겠죠. 개인 사보험을 통해서 우리가 치매에 대한 대비도 좀 미리미리 준비해 놓으신다면 보험을 통해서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공적 지원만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개인 사보험을 통해서 치매 관련 보장을 우리가 미리 준비하시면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 간단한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우리 궁금하신 플랜 한번 바로 확인해 볼게요. 60세 여성분 기준이고요. 1급 기준에 20년 납 90세 만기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보장은 아무래도 이제 치매 위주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경도 치매 진단비에다가 중증으로 치매가 이제 진행됐을 때는 아무래도 생활비가 조금 더 필요한 보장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위주로 필요한 보장 위주로 설계를 했다는 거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플랜 한번 볼까요? 자, 60세 여성분 기준으로 설계를 했고요. 20년 납 90세 만기로 설정했습니다. 자, 기본 계약은 100만원 딱 들어갑니다. 그리고 특약은 간단합니다. 세 가지 보장만을 넣었어요. 첫째, 경도 이상 치매 보장 특약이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경도 이상 치매 보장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자, 진단비 자체는 1,000만원 설정을 했습니다. 20년 납 90세 만기로 22,410원입니다. 그러니까 중등도나 중증이 아닌 경도시의 치매를 진단되면 진단비를 받는 게 목적이 되겠습니다. 경도 치매 진단비 매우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중증으로 치매가 이제 확장됐을 때는 아무래도 이때는 진단비의 성격보다도 매월 일정 금액을 생활비 형태로 보장받는 게 훨씬 의미가 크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금액은 이제 25,200원 이렇게 나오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납입 면제, 중등도 이상 치매로 진단됐을 때 남아있는 보험료에 대해서 면제, 납입 면제 특약까지, 보험료는 뭐 얼마 하진 않네요. 납입 면제까지 구성하게 되면 60세 여성분이 49,462원이면 초기 치매 진단비를 우리가 알차게 경도와 중증 생활비까지 이렇게 구성할 수 있다는 거 우리가 확인해 봤습니다. 자, 구체적인 내용 한번 마저 체크해 볼게요. 자, 살펴보겠습니다. 치매는 이제 보장 개시일이 존재하죠. 암처럼. 자, 계약일 또는 부활한 경우 부활일로부터 그날을 포함하여 1년이 지난 날에 다음 날이 보장 개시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치매는 이렇게 그 면책 기간이 따로 잡혀 있는 거예요. 이 부분 체크하시고요. 다만 재해인 경우에는 중증 치매 상태나 중등대 또는 경도 치매로 진단되면 이때는 계약일을 기준으로부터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네요. 자, 중요 내용만 빠르게 한번 볼게요. 중증의 장애라고 하면 CDR 척도로 판단하는데 3점 이상이면 해당 약관에서는 중증 치매로 보는 것이고요. 중등도 치매 같은 경우는 CDR 척도 2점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도 치매는 CDR 척도 1점입니다. 그래서 치매를 판단하는 기준은 CDR 척도 기준으로 하는데 이게 1점이냐, 2점이냐, 3점이냐에 따라서 경도, 중등도, 그 다음에 중증 이렇게 치매를 판단하는 기준이 된다는 거 여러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CDR 척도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CDR 척도 기준을 보면 CDR 척도는 이제 치매 전문가가 실시하는 전반적인 검사 방법을 얘기하겠죠. 점수 구성은 0점부터 0.5, 그 다음에 1, 2, 3, 4, 5 이렇게 7가지 7가지 등급으로 치매는 구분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경도 치매는 1점이었죠. 중등도는 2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증은 3점부터 중증 치매로 해당된다는 거 우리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보장 내용 한번 볼까요? 자, 경도 이상 치매 보장 특약입니다. 피보험자가 특약 기간 중에 치매 보장 개시 이후에 아까 얼마였죠? 1년이었죠. 1년 이후에 경도 이상 치매 상태 CDR 척도 1점이었습니다. 1점, 1점, 경도 이상 치매 상태로 진단되면 진단비를 1,000만 원 주겠다 라는 내용이고요. 중증 치매 생활비 보장이 있었죠? 자, 보시면 치매간병비 연금 지급 해당일에 살아있게 되면 매년 치매간병비 연금 지급 해당일에 생존하여 있으면 해당 연도에 대하여 매월 치매간병비 월 지급 해당일에 중증 치매 간병비를 12개월 동안 확정 지급한다라고 돼 있고요. 최초 3년 동안 36회는 지급을 보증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에 사망한다 하더라도 3년간은 법적 상속인에게 보증 처리가 된다는 거, 이 부분도 안전장치가 나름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확인했고요. 매월 금액은 50만 원씩 수령할 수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친절한보험씨가 재가보험이 아닌 전문 치매보험이죠. 초기에 집중할 수 있는 초기 치매 진단비 플랜과 그리고 중증으로 심하게 이어졌을 때 생활비를 50만 원 정도 수령할 수 있는 이런 초기 치매 전용 플랜을 우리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치매 가족력이 있거나 그리고 또 아무래도 치매에 대한 걱정이 좀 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치매보험 별도로 준비해 두시면 치매로부터 적어도 경제적 리스크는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초기 치매 진단비 플랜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나와 있는 링크나 연락처로 문의 남겨주시면 친절한 몸씨가 직접 상담드리고 잘 준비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